안녕하세요, 최피디입니다. 윤석열 관련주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관련주 구분을 한 것은 제 기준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잘못된 것이 있거나 더 추가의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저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제시하는 종목 외에도 많은 종목이 있겠죠. 일단은 제가 정리한 것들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요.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재무는 매출과 당기순이익 그리고 부채 비율, 유보율 요 정도만 간단하게 보고 차트의 모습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보는 것이지 누군가에게 알려주겠다, 지도하겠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요. 저 혼자 공부 차원에서 공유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울대 관련 인맥주인데요. 백산이라는 종목입니다. 역시 기업에 대해서 보면 추정치가 4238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매우 많이 늘어난 341억이고요. 부채 비율은 106%, 유보율은 784%. 네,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그리고 차트의 모습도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이즈미디어입니다. 현재 거의 고가죠. 고가. 매출액은 222억. 전전해보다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요. 당기순이익도 적자가 커졌습니다. 부채 비율은 181%, 유보율은 431%. 좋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렇게 고가까지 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주봉도 그렇고요. 월봉에서도 신고가를 쓰고 있는, 그래서 항상 재무가 좋다고 멀리 가는 건 아니고 또 재무가 나쁘다고 밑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, 그렇지만 좀 예외적인 상황이고 보통은 그래도 우리가 정치 테마주로 할 때는 이왕이면 실적이 좋은 것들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. 승일입니다. 역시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1328억이고 당기순이익은 8억, 부채 비율은 23%, 유보율은 4553%. 매우 좋네요. 돈이 많네요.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. 단지 좀 아쉬운 거는 당기 순이익이 좀 약간은 부족한 게 아닌가 들지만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 되진 않습니다. 팬엔터테인먼트 역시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
매출액은 추정치가 795억 늘어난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101억. 부채 비율은 46%, 유보율은 406%. 네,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요거를 네. 제일테크노스입니다. 역시 주가는 요 자리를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 자리죠. 요 자리. 요 자리를 지지하고 있고요. 매출액은 1361억이고요. 당기순이익 적자가 나왔습니다. 부채 비율은 112%, 유보율은 1557%. 네, 나쁘다고는 볼 순 없고요. 알로이스입니다. 알로이스도 자리를 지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매출액은 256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35억, 부채 비율은 31%, 유보율은 1044%. 네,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크라운제과도 자리를 좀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 라인이겠죠? 요 라인. 매출액은 3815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162억, 부채 비율은 114%, 유보율은 5813% 좋습니다. 대영포장입니다. 대영포장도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입니다. 매출액은 2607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33억 많이 줄어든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부채 비율은 35%, 부채 비율 좋고요. 유보율은 좀 다소 낮은 느낌이 있지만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. 성보화학입니다. 성보화학도 요 자리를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죠? 그래서 현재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. 매출액은 517억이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60억, 부채 비율은 16%고요. 유보율은 1290%. 유보율과 부채 비율은 좋지만 순이익이 좀 좋지가 않네요. 이루다입니다. 저점을 확인하고 그 이후에 좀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매출액은 210억이고 당기순이익은 47억, 부채 비율은 47%, 유보율은 689%입니다. 나쁘다고 볼 순 없죠. 제이씨케미칼입니다. 이미 지금 시세를 좀 준 상태고요. 그로 반해서 좀 이제 시세가 좀 내려온 모습입니다.
매출액은 추정치 3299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74억. 부채 비율은 145%, 유보율은 823%입니다. 나빠 보이진 않고요. 황금에스티입니다. 황금에스티도 최근에 상승을 보이고 요 자리를 지키는 모습입니다. 매출액은 2582억이고요. 순이익은 200억, 부채 비율은 49%, 유보율은 3802%입니다. 좋습니다. 화성밸브입니다. 역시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입니다. 매출액은 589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12억입니다. 부채 비율은 36%, 유보율은 1334%. 네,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 태양금속입니다. 태양금속도 최근에 시세가 낮고요. 요 라인을 좀 지켜주는 모습이죠. 매출액은 4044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적자네요. 재작년보다는 좀 만회를 했지만 부채 비율은 344%입니다. 매우 높죠. 유보율은 394%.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. 금강철강입니다. 역시 차트도 자리를 좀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요 라인을 지켜주고 있네요. 매출액은 1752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이 28억, 부채 비율 25%, 유보율 1095%. 네, 나쁘진 않습니다. 신원종합개발입니다. 요 라인이죠. 요 라인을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매출액은 1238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좀 적자가 났네요. 마이너스 143억. 부채 비율은 132%로 좀 높고요. 유보율은 45%로 좀 낮은 상황입니다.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. 서연탑메탈입니다. 역시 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고요. 요 자리까지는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매출액은 1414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33억, 흑자가 났고요. 부채 비율은 95%, 유보율은 1079%. 네, 나쁘진 않습니다. 서연이화입니다. 서연이화도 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입니다. 매출액은 1억 1조네요. 1조 9624억이고 당기순이익은 적자네요. 408억. 부채 비율은 185%, 그렇지만 유보율은 4362%. 나쁘진 않습니다. 적자가 좀 나긴 했지만 회사에 그래도 돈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덕성이 어떻게 보면 윤석열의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요 라인을 꼭 지켜줘야겠죠.
매출액은 1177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36억, 부채비율은 58%, 유보율 729%입니다. 네, 나쁘진 않습니다. 애니플러스가 오늘 장중에 25.82%까지 갔다가 오늘 6%로 마감이 됐네요. 이 종목은 자주 좀 말했던 종목인데요. 거의 N자형 패턴으로 좀 가는 모습이죠. 이후에 상승한 이후에 요 자리를 지켜주면서 기준봉을 세우고 여기에서 매수 타점, 그리고 여기가 매수 타점 몇 번 말했던 종목인데요. 매출액은 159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적자네요. 오늘 영업이익이 증가됐다 그런 뉴스가 나오긴 했는데요. 부채 비율은 74%, 유보율은 579%. 그냥 그냥 그러네요. 아이크래프트도 백신 여건으로 관련주로 알려져 있는데 역시 자리를 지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963억, 11억, 부채 비율은 127%, 유보율은 432%입니다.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부방입니다. 부방도 요 자리는 지켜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계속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매출액은 3,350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적자입니다. 부채 비율은 44%, 유보율은 546%. 매우 좋다라고 볼 수도 없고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고, 그렇지만 종목을 선정할 때는 당기순이익이 흑자인 게 더 좋겠죠. 서연입니다. 서연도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 자리입니다. 매출액은 2조 2373억이고요. 적자죠. 255억. 부채 비율은 160%고 유보율은 3593%입니다. 돈은 좀 있네요. 검찰 관련 인맥주입니다. 극동유화입니다. 극동유화도 최근에 상승을 많이 보여줬고 그 이후에 조정 이후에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6229억, 당기순이익은 72억입니다. 부채 비율은 69%, 유보율은 909%입니다. 네, 나쁘진 않네요. 모베이스전자입니다. 전통적인 윤석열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. 네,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, 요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매출액은 7,885억이고요. 적자네요. 170억. 부채 비율은 매우 높고 유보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네요. 이그잭스입니다. 지금 가격은 저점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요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. 이제 400일선을 가는 모습입니다.
299억이 매출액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적자입니다. 부채비율 48%, 부채비율은 나쁘진 않지만 유보율이 매우 낮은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진도입니다. 진도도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매출액은 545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18%, 18억, 부채비율은 32%, 유보율은 1457%입니다. 당기순이익은 좀 손해지만 회사에 돈이 좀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. 나우아이비입니다. 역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, 매출액은 149억, 당기순이익은 72억, 그리고 부채비율은 5.23%, 부채비율 매우 좋죠. 그렇지만 유보율이 그렇게 높진 않네요. 지엔코입니다. 거의 저점이고 주가는 좀 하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1282억이 매출액이고 당기순이익은 170억 적자입니다. 부채 비율은 67%, 유보율은 46.93%, 좋다라고 볼 수는 없네요. 푸른저축은행입니다. 최근에 시세를 많이 주는 모습 보여줬고요. 매출액, 이자 수익으로 돼 있네요. 당기순이익은 219억이고요. 부채 비율은 287%, 유보율은 1811%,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원익큐브입니다. 원익큐브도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1954억이고요. 당기순이익 31억, 부채 비율은 51%, 유보율은 374%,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깨끗한 나라입니다. 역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자칫 잘못하면 여기 갭까지 메꾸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. 매출액은 5,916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383억 흑자고요. 부채 비율은 159%, 유보율 476%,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큐로입니다. 차트가 너무 지저분하죠. 저점이기도 하지만 1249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13억, 부채 비율은 84%, 유보율은 없습니다. 매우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정책주로, 사실 앞에서도 정책주도 좀 겹치는 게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구분을 했습니다. 씨엠에스에듀는 우리가 메타버스로 관련주로 좀 알려져 있고요. 최근에 시세를 많이 주고 이제 저점을 잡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매출액은 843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62억, 부채 비율은 136%, 유보율은 349%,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아시아경제입니다. 아시아경제도 시세를 많이 줬죠.
매출액은 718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43억, 부채 비율은 36%, 유보율은 870%. 재무적으로 나쁘진 않지만 현재 주가는 좀 고가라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모헨스입니다. 모헨스도 최근에 시세를 줬다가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요 라인에서 이제 지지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매출액은 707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2억, 부채 비율은 79%, 유보율은 325%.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아이비김영입니다. 최근에 시세를 많이 내고 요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라인. 매출액은 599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났습니다. 부채 비율은 108%, 유보율은 635%입니다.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대성창투입니다. 요 자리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매출액은 113억, 당기순이익 13억, 부채 비율 1.13% 매우 좋죠. 유보율은 좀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재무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. 위즈코프입니다. 최근에 시세를 많이 줬고 일자리 관련주죠. 282억, 당기순이익 27억, 부채 비율은 16% 나쁘지 않습니다. 유보율이 좀 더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. 에스코넥입니다. 에스코넥도 핸드폰 부품주와 일자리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주가는 지키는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 매출액은 1852억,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컸습니다. 부채 비율은 217%로 높고요. 유보율은 이렇습니다. 재무적으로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. 애너토크입니다. 원전 관련주로 최근에 시세를 많이 줬고요. 매출액은 229억이고 당기순이익 4억, 부채 비율은 13%로 나쁘지 않습니다. 유보율도 좋습니다. 다만 주가가 지금은 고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청담러닝입니다. 역시 주가는 고점에 있고요. 매출액 추정액은 2177억이고 당기순이익은 304억, 부채 비율은 83%, 유보율도 좋습니다. 재무적으로 좋지만 주가는 지금 높아 있는 상태고요. 메가스터디입니다. 주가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매출액은 1330억이고요. 당기순이익 224억, 부채 비율은 27%, 유보율은 4861%. 네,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. 이제 요 자리를 잘 지켜야겠죠. 요 라인 아니면 요 라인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유진로봇입니다. 유진로봇도 지켜야 하는 자리 요 자리였는데요. 요 자리까지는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매출액은 577억이고요. 당기순이익은 적자입니다. 부채 비율 92%고 유보율도 이렇습니다. 재무적으로 좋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겠고요. 좀 빨리 대충대충 좀 봤습니다. 재무도 자세히 좀 봐야 되는데 일단 대충 이렇구나, 요 정도 개념으로 빨리빨리 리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